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2 이번에는 오랜만에 여러분들의 흥미를 좀 자극할 만한 이야기로다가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원래는 이번 보스가 좀 많이 쉬워요. 보스방 자체는 많이 쉽습니다. 육첩방도 아닌데다가 사실상 새 한 마리만 있으면 충분히 깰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플락을 좀 많이 약하게 꾸려오려고 했는데, 근데 뭐 이것도 나름 약하다면 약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이거 내지는 뭐 원래는 보물사냥꾼 모자 세트 그거랑 그 파워레인저 플락 있잖아요. 그 레드 블루스 척키, 마틸다 빠끄단, 스텔라 할 버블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알록달록하게 채색만 좀 그럴싸하게 알록달록하게 맞춰온, 극강의 알록달록함만 추구한 요런 플락도 한번 데려가 볼까를 고민하다가 그래도 언제 한번 꾸려가 보려고 벼르고 있었던 거니까는 이렇게 한번 꾸려봤습니다. 근데 이따가 보스는 참고로 쉬워요. 극단적으로 말해가지고 블루스 하나만 있어도 그냥 깨먹습니다. 아니 어쩌면은 블루스가 제일 베스트일지도 몰라요. 오히려 테렌스나 빠끄단 이런 쪽이 좀 아깝고, 뭐 사실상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얘네 기본 삼총사 더하기 추가 새들 싹 다 집합시킨 요런 좀 약간 해괴망측한 조합으로다가 근본 없는 조합으로다가 좀 꾸려오기는 했습니다만은, 뭐 아직도 방이 두 개나 더 남았어? 그러면 그냥 지금 바로 시작을 좀 해야 되나? 할 얘기를 갖다가요? 아 이거 근데 중간에 흐름 끊길 텐데. 뭐 그래도 아까 전처럼 막 중간에 점검 들어와가지고 가동 중지된다거나 뭐 그런 불상사까지는 안 터지리라 믿으면서, 마지막 방, 이번 레벨에서 마지막 방 한 개 남은 시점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뭔 얘기인지만 좀 얘기하고 넘어갈게요. 아까 여러분들도 흥미가 좀 많이, 구미가 좀 많이 땡기실 법한 그런 주제로다가 얘기를 설정했는데, 정확히는 여러분들 사이에서 요즘 좀 인기잖아요. 여러분들 웹툰 많이 보시죠? 네, 그 웹툰 관련한 얘기긴 합니다. 뭐 그래요. 그럼 이번 편에서는 재밌고 흥겹게, 즐겁고 흥겹게 웹툰 관련한 얘기나 좀 하자고요. 사실 뭐 저는 웹툰을 그렇게 즐겨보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약간 좀 화두를 열고 가자면은, 화두를 이렇게 좀 열자면은, 그래도 사실 웹툰을 아예 안 보았다거나 그런 거는 아니긴 합니다. 뭐 간간히 그냥 풍문으로만 듣다거나 보다가 만 것도 있긴 하고, 사실 그래도 끝까지, 완결 끝까지 다 본 웹툰이 아주 없지도 않아요, 사실은. 아마 내가 기억하기로는 한 두 편 정도, 두 개 정도 있기는 할 거야. 그 존나 센 고양이 세콤이죠. 세콤이라는 얼룩고양이 나오는 그 리얼주주라는 웹툰이랑, 그리고 가스파드 씨 원작, 그 지금 내 아기새, 지금 내 이 게임에서 아기새 이름을 따서, 아기새가 거기 나오는 삐에르라는 이름을 갖다가 좀 따서 지었는데 그분도 나오고 막 생선머리 로이드 씨도 나오고 막 이러는 그 선천적 얼간이들 가스파드 씨 원작, 그거 아마 한 두 개 정도 있을 거예요. 예, 제가 끝까지 다 본 웹툰은 그거 한 두 개 정도이기는 할 겁니다. 근데 솔직히 그 중에 좀 전자도 좀 그렇기는 한데, 요즘 제가 좀 뭐랄까 신드롬 같은 거 앓고 있는 그게 애니로다가도 제작된 그거가 있거든요. 그 슈퍼 시크릿이라고. 솔직히 얼마 전에 서점까지 가가지고 그 슈퍼 시크릿 이거 책도 좀 얻어보려고 했었는데 하필 그때 가보니까는 서점에 없더라고요. 저번에 거기랑 같은 서점인데 참나, 이놈의 서점에는 왜 이렇게 없는 책이 많아. 씨. 결국에 또 주문을 해야 된대요. 아니 뭐 그래, 슈퍼 시크릿 그거 정도라면은 이제는 또 그거일 테니까는 내가 이해를 하겠어. 근데 저번에 가서 보니까는 서유기도 없더만. 그래도 서점에 웬만해서는 서유기 어떤 형식으로든 하나 정도는, 서유기 어떤 거라든지 하나 정도는 있을 법하지 않겠어요? 근데 심지어 시발 서유기도 없더라. 미친. 뭔 놈의 없는 책이 이렇게 많아, 빌어먹을. 뭐 그래도 그때 가가지고서는 남도형 성님 에세이 인생은 파랑 정도는 샀으니까요. 이런 소식을 갖다가 남도형 성님이 들으시면 뭐라고 하실라나? 닥터허라는 새끼가 자기 에세이를 갖다가 드디어 샀다면은, 아니 심지어 남도형 성님 그분은 나를 아예 안 본 적이 없는 것도 아니잖아. 몇 년 전에 내 고향 쪽인가 거기 쪽에 그, 아니지, 에세이가 아니라 그 뭐시여, 뭐시갱이요, 그, 아 그래, 특강 왔을 때 그때 청소년 문화회관인가 거기 회관인가 문화회관인가 거기 특강 왔을 때, 특별 강연이라고 하는 그런 좀 특강 왔을 때, 그때 소식 듣고서는 나랑 엄마랑 한달음에 달려가가지고서는 성우지망생입니다라고 고백하고는 막 사진도 찍었었는데, 그때 남도형 성님하고.
그때 그 사진 제가 아직도 갖고 있거든요. 아마 그 중에 하나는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올리긴 했을 거야. 그걸 갖다가 남도형 성님은 기억하실라나 모르겠네. 뭐 정확히는 나를 그래도 기억 정도는 해주셔야 될 분은 남도형 성님보다는 서혜정 성님이긴 하지만 솔직히 남도형 성님에 대해서는 이렇게 좀 말하고 싶긴 해요. 외모로는 그분한테 안 꿀릴 자신이 있다라는 얘기긴 합니다만 뭐 그거는 지금 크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갑자기 인생은 파랑 에세이 얘기하다가 남도형 성님하고 이 얘기로다가 새버렸는데 암튼 다시 돌아올게요. 예, 암튼 다시 좀 웹툰 얘기로다가 돌아와가지고 솔직히 내가 될 수 있으면은 완결까지 끝까지 다 보고 싶은 웹툰이 좀 한 몇 개 있기는 하거든요. 아까 말한 슈퍼 시크릿도 그렇고 은호역에 장예나 성우님 걸렸다는 거 알고 나서는 그것 때문인지 요즘 내가 슈퍼 시크릿 또 얘기만 나와도 거의 뭐 정신을 못 차리고 해롱거리고 이러고 있는 수준이기는 합니다만 그거랑 그거처럼 그래 좀 핵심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 이 슈퍼 시크릿 얘기를 갖다가 왜 꺼냈냐면은 그것도 원작이 웹툰인데 애니로다가 제작이 됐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좀 핵심적인 얘기는, 이번 편에 좀 핵심적인 얘기는 그거가 될 것 같아요. 이런 웹툰도 애니로다가 제작이 된다면은 어떨까 뭐 이런 거죠. 그래가지고 내가 좀 생각해둔 게 있었던 게 아까 말한 그 리얼 주주도 솔직히 말하자면 리얼 주주에서는 좀 많이 주제 넘겠습니다만 거기서 나오는 얼룩고양이 세콤 역은 솔직히 제가 하고 싶어요. 거기서 나오는 약간 좀 쓰레기스러운 세콤 연기 솔직히 좀 자신 있거든. 뭐 그냥 목소리로다가 해도 될 것 같기는 해요. 그거는 좀. 솔직히 예전에 잠깐 살짝 좀 어디 방송 틀어놓고 리얼 주주 앞부분만 좀 나온 거를 갖다가 들어놓고 세콤 부분만 약간 더빙을 좀 해본 적이 있었는데 나름 제 목소리, 나름 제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한 것 같더라고요. 저 혼자만의 착각일 가능성은 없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이거 방이 좀 많이 지저분하게 처리가 돼가지고 레디랑 척키 갖다가 이거 되겠냐?
암튼 그 슈퍼시크릿 그것처럼 이것도 애니로다가 제작이 된다면은 어떨까 싶은 게 좀 있기는 하거든요. 그게 어떤 거냐면은 옛날에 내가 아마 버프툰즈 쪽에서 웹툰을 갖다가 조금 탐닉한 적이 있었을 때 그때 좀 있었던 게 몇 개 있는데, 예, 미안합니다 여러분. 중간에 어디서 좀 망해가지고 좀 이렇게 됐는데, 아 그래, 거기서 망했겠구나. 여차하면은 그냥 좀 이번 레벨만 다시 시작한다거나 그랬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하던 얘기가 있으니까 일단 생략. 암튼 옛날에 그게 버프툰즈였던가 어디였던가 내가 대국이라는 웹툰을 또 거기서 본 적이 있었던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거라든가 아니면은 뭐 개가 사는 학교 내지는, 솔직히 그것들은 다들 차치더라도 이런 거는 한번 좀 로맨스 느낌이라든가 이런 것도 많이 나고 해가지고 요거는 한번 웹툰으로, 아니 애니로다가 제작돼봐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애니가 하나 있었던 게 느규라는 작가님의 너란 꽃을 피워줘라는 작품이 하나 있거든요. 그것도 솔직히 내가 끝까지는 잘 보지는 않았는데 은근히 좀 달달하긴 하더라고요. 난 솔직히 이런 달달한 순정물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거든. 애초에 애시당초에 성격이 상당히 순결주의자라 그런 건지 순정물을 좋아해요. 저번에도 내가 아니메 같은 거 중에서도 뭐 옆자리 괴물군이라던가 이런 거 얘기를 갖다가 좀 사례로다가 들먹여가지고 암튼 좀 그랬었잖아요. 그런 것처럼이긴 하지만 암튼 그 너란 꽃을 피워줘라는 작품 같은 경우도 한번 슈퍼시크릿처럼 애니로다가 제작돼봐도 나쁘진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좀 들었기는 했었어요. 이전부터. 더 놀라운 거 하나 말해줄까? 옛날에 만약에 그 너란 꽃을 피워줘라는 게 애니화 된다면은 거기서 나오는 등장인물들 얘네 얘네 역에는 이런 성우님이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예상 성우진 대본까지 다 짜놓은 게 있었어요. 그거는 정확히는 제 블로그를 찾아가 봐야 알겠지만 아마 거기서 나오는 여주 역의 여주 이름이 아마 하나이라 그랬던가? 저도 하필이면 그 웹툰을 갖다가 본 적이 좀 오래돼가지고서는 확실하진 않겠습니다만은 개역에 내가 아마 김하루 성님을 예상했을 거야. 김하루 성우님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소식이죠. 참고로 저는 장예나 성우님 좋아합니다. 아, 물론 거기 중에 장예나 성우님도 들어가 있기는 해요. 예. 장예나 성우님도 들어가 있긴 하고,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좀 남주 그 신유빈인데 그 정확히는 인간은 아니고 좀 초월적인 존재라 그랬고, 그 뭐라 그랬더라? 본명이 갑자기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암튼 그 신유빈이라는 친구 역에는 김명준 성우님을 아마 예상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완전히 그냥 신비 아파트에서 옛날에 또 명 에피소드 중에 구미호 나온 에피소드 있었거든요. 희원이라고 했던가? 예, 미안합니다. 자꾸 이런 장면이 나오는데 이번엔 플락을 좀 여유 부리느라고 너무 좀 조루같이 꾸려가지고 그래요. 그래도 나름 스텔라의 버블스, 멜러디도 다 낑겨왔긴 했는데 참 이게 뭐 하자는 건지. 이럴 때 광고까지 한 번 더 나왔으면은 나 진짜 섭섭할 뻔했겠지만, 어쨌든 뭐 하던 얘기 계속 이어가지고 그 장예나 성우님이 아마 조금 나중에 나오는 이온이라는 친구였던가? 솔직히 이온 이 친구도 좀 나름 초월, 인간은 아니고 좀 초월적인 존재라고 내가 알고 있는데, 엘이란 녀석이었구나. 그 친구는 그 신유빈인가 그 친구. 아무튼 김하루 김명준 성님은 또 옛날에 그 구미호 신비 아파트에서도 구미호 나온 에피소드가 있었거든요. 그때 그 구미호 포지션의 애로다가 그 희원이라고 했던가? 걔가 또 성우분이 김하루 성우님. 그래, 내가 김하루 성우님은 그거에서 처음 알게 됐는데, 그때 리오니 역의 김명준 성님하고 아주 궁합이 찰떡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궁합을 갖다가 한번 재차 소환 뭐 그런 걸로다가 예상을 좀 해봤습니다. 거기 나오는 약간 츤데레끼 있는 좀 서브 남주인가? 걔는 최강우라는 친구가, 걔 같은 경우는 저는 박성태 성우님을 일단 예상은 했는데 어쩌면 그분보다 좀 더 젊은 세대 성우분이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지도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뭐 제가 하필 그 웹툰을 갖다가 끝까지 보지는 않아가지고 잘은 모르겠긴 한데, 암튼 만약에 애니 그 웹툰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그 웹툰을 원작으로 한 애니가 제작이 된다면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런 것도 애니 제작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옛날부터 그런 생각 좀 했어가지고 그래서 그 생각나는 거 얘기 좀 해봤습니다. 솔직히 지금은 근데 엑기스로다가 할 얘기 좀 동나기도 했었어도 그렇고 이 다음이 바로 그냥 보스 레벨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바로 그냥 들어가게. 그래 뭐 깨먹기는 했지만요. 마침 또 마지막 방이네요. 하필 형태상 좀 이상해가지고 깨먹기 더럽게 빡세긴 했는데, 그 외에도 사실 뭐 개가 사는 학교라는, 아 좋네요. 마침 다음이 보스 레벨이네. 뭐 좋아요. 여기서 계속 이어서 얘기하겠습니다. 뭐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 아따 이 새끼 이제는 찐따에다가 씹덕까지 돼가고 있으죠? 너 이 새끼 그냥 꺼져버리죠. 아니 어디로 꺼지라고? 웹툰 세계로 꺼져버리죠? 그 전에 이 새끼를 도축장으로 쫓아내버립시다. 아이고 이런 제기랄. 근데 하필 시작부터 방형태가 너무 견고합니다. 이런 거는 멜러디가 있어야 그나마 좀 효과적으로 상대가 가능하든가 할 텐데 말이죠. 일란 이거 수직 화력도 없는데. 어쨌든 계속 얘기를 하자면 그 외에도 뭐 개가 사는 학교에 됐네. 개가 사는 학교도 가끔 보긴 했거든요. 거기에 그게 인간 주인공이 어디로다가 문제아 주인공인 것 같은 아무튼 그런 녀석이 어디로 전학을 갔는데 거의 전학 간 학교에 막 슈퍼 시크릿에 나오는 몬스터 친구들처럼 막 아무튼 좀 기괴한 친구들이 많은 거예요. 걔가 거기서는 막 개인간이라고 막 소식이 돼가지고서는 들어가긴 했는데, 암튼 개가 사는 학교가 만약 애니화 된다면은 거기에서 여주역으로는 김영은 성님이 딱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었고, 개국이라는 웹툰도 제가 그때 한창 장기에 관심이 많은 시점이어가지고 한창 좀 관심은 드리고 있었거든요. 그거에 관해서 소개한 게 아마 장기사랑 아카데미 카페에 있을 텐데, 아무튼 거기에 대해서도 일부 인물들 같은 경우는 솔직히 성우진을 좀 예상해 보겠는데 그거는 좀 거의 까먹었고, 지금은 슈퍼시크릿처럼 막 애니화되면 딱 좋지 않을까 싶은 걸로다가 저는 너란 꽃을 피워줘라는 작품을 갖다가 해보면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요즘 들어선 좀 많이 합니다. 솔직히 그거는 살짝 좀 빙자하고 그냥 슈퍼시크릿 보고 싶지만요. 그런 게 좀 많이 없진 않아요. 아무래도 거기 나오는 여주역에 하필 장예나 성우님이 걸려가지고 그런가 참 족발. 그리고 곧 있으면 도축될 이놈 등장. 근데 이놈은 아무나 한 마리만 있어도 돼요. 솔직히 얘는 그냥 첫방으로다가 해놔도 나쁘진 않지 않았을까 싶은 게, 그냥 보스 밀쳐내고 이러면은 끝이거든. 그리고 이러고 그냥 놔두면 돼요. 이러고 그냥 놔두면은 보스가 알아서 이리저리 굴러받고 막 이래가지고, 암튼 이것도 테렌스는 오히려 좀 불리하고 지금처럼 블루스가 오히려 제일 유리합니다. 그 이유는 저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 마이너 피스 상대가 오히려 마이너 피스로다가 오히려 상대하기 유리한 저기 미라클 뿅뿅이 돼지들이 아주 한가득이기 때문이죠. 암튼 이러고 그냥 밀쳐내고 나면은, 밀고 나면은 보스는 그냥 이리저리 휘잉휘잉 날아다니면서 이리 채이고 저리 박히고 하면서 피통 아주 왕창 까지는 거 보이죠? 저러다 그냥 알아서 뒤져요. 원래는 안전빵격으로다가 한 마리 더 아껴가고 싶긴 했는데 하필 이거는 또 첫방 형태가 좀 많이 어려운 형태라 가지고 그래도 킹피그 패닉이나 이런 데 등지에서 요런 방 형태가 마지막에 나오면은 그나마 좀 해볼만 하다고 할 거예요. 얘랑 아마 첫 보스방 똑같은 게 피그스버그 2번일 텐데 걔는 정말 보스방도 답이 뭐야, 언제 깨졌어? 한창 설명하고 있는데 어느샌가 깨졌네요. 됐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까지긴 했으니까요. 한창 설명하고도 시간이 한참 남아들 것 같아가지고 이거 편집을 해야 되나 고민을 좀 살짝 하고 있었는데 그럴 필요도 없게 됐네요. 잘 됐죠 뭐. 자, 이렇게 해서 또 재밌는 얘기로다가 성공적으로 두 편 건졌고요. 이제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함께로다가 다시 돌아올 거기까지 한 3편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좋습니다. 남은 3편도 마저 찍고 어서어서 생강 라이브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조질 수 있도록 저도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다음 편에서도 다시 돌아올게요. 딱바!